자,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자, 민수야, 같은 거 찾아봐. 옳지. 잘했어. 그 다음 또 초록색. 기다려, 민수야. 파란색, 빨간색. 민수야, 같은 거 찾아봐. 옳지. 잘했어. 민수 잘하네. 민수 손 예쁘게. 옳지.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자, 민수야, 같은 거 찾아봐. 옳지. 그 다음 무슨 색? 옳지. 다 같은 거 찾아봐. 자, 같은 거 찾아봐. 옳지. 민수야, 여기 봐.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주세요. 파란색. 노란색. 이거는 초록색. 그 다음 파란색. 옳지. 잘했어, 민수. 자, 민수 이거 보세요. 짜잔. 기다려. 기다려. 자, 민수 여기 봐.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자, 민수 빨간색, 빨간색. 옳지. 그 다음 자, 노란색. 옳지. 민수야 똑바로 안 들어갔네. 옳지. 자, 보라색. 천천히 해. 아니야, 괜찮아. 자, 파란색. 응, 옳지. 자, 초록색. 자, 노란색. 오, 잘하네. 잘하네, 우리 민수. 노란색. 똑바로. 자, 그다음 보라색. 옳지. 자, 그다음 빨간색. 빨간색. 옳지. 자, 그다음 파란색. 옳지. 그 다음 초록색.
옳지. 자, 빨간색. 노란색. 옳지. 파란색. 우와. 또 파란색. 파란색. 어? 파란색. 파란색. 응. 자, 다시 파란색. 옳지. 잘한다. 자, 노란색. 노란색. 응. 옳지. 초록색. 초록색. 옳지. 그 다음 보라색. 뭐야? 옳지. 그 다음 또 초록색. 응. 자, 빨간색. 여기 보고 민수야. 옳지. 보라색. 우와, 잘했어. 자, 민수야, 이건 뭐야? 옳지. 초록색. 와, 그 다음 이것은 빨간색. 자, 빨간색. 옳지. 그 다음 이것은 보라색. 옳지. 잘한다. 노란색. 그 다음 파란색. 파란색. 와, 화이팅! 자, 엄마 빨간색 주세요. 빨간색. 옳지. 엄마 노란색 주세요. 초록색 주세요. 초록색. 옳지. 엄마 파란색 주세요. 파란색. 파란색 주세요. 옳지. 엄마 보라색 주세요. 옳지. 잘했어. 민수 잘하네. 자, 빼. 민수야, 이거 빼. 민수야, 빼. 응. 빼. 옳지. 빼. 응, 빼. 이야, 자, 민수야, 빨간색. 빨간색 찾아서 끼워보자. 응, 빨간색. 옳지. 꼭 눌러주세요. 빨간색. 빨간색. 응, 꼭꼭. 응, 아니야. 다시 하면 돼. 괜찮아. 빨간색. 옳지. 꼭 또 빨간색. 응. 옳지. 성공. 이번엔 노란색. 노란색 끼워주세요. 노란색. 응.
<laughs> 자, 엄마 여기 잡아줄게요. 노란색. 꼭 꼭꼭 눌러주세요, 민수. 노란색. 자, 민수가 눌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노란색. 노란색. 옳지. 성공. 그 다음 파란색. 파란색 끼워주세요. 파란색. 초록색 말고 파란색 끼워줘 달라 했는데 엄마가. 초록색 할 거예요? 알았어. 자, 초록색. 초록색. 꼭꼭. 자, 성공. 그 다음 파란색. 밑에 잡고. 파란색 꼭꼭. 자, 꼭꼭 끝까지. 자, 파란색 성공. 그 다음 보라색. 말로 해야지. 도와주세요. 보라색. 끝까지 꽂아, 민수가. 자, 눌러. 다시 눌러. 옳지. 성공. 화이팅. 자, 민수 보세요. 노란색. 이거는 뭐야? 빨강. 이것은? 파란색. 이것은? 보라색. 이것은? 초록색. 그지? 자, 민수 빨간색 어딨지? 빨간색. 옳지. 자, 초록색. 옳지. 자, 그냥 노란색. 옳지. 그다음 보라색. 옳지. 그다음 파란색. 화이팅!
예.
자, 엄마 노란색 주세요. 노란색. 노란색. 옳지. 엄마 빨간색 주세요. 빨간색. 옳지. 엄마 초록색 주세요. 엄마 보라색 주세요. 옳지. 엄마 파란색 주세요. 자, 엄마 빨간색 카드 주세요. 빨간색 카드. 빨간색 카드 주세요. 빨간색 카드. 옳지. 엄마 파란색 카드 주세요. 파란색. 엄마 초록색 주세요. 초록색. 엄마 그 다음 보라색 주세요. 보라색. 보라색 주세요. 옳지. 엄마 노란색 주세요. 옳지. 잘했어. 화이팅!
해피.
자, 마지막 이거 무슨 색?
파.
파란색.
에베베.
옳지. 이것은? 이것은? 보라색. 이것은?
에베베.
노. 옳지. 이것은? 빨간색. 옳지. 이것은?
이것은?
오색.
아니야, 초.
호.
초록색.
오색.
옳지. 잘했어. 화이팅!